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의 모든 문제의 가장 근본되는 뒷배경은 중국입니다. 그래서 오늘 중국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주 목요일마다 중국 대사관 앞에 가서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열 번 이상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도 제가 연사로서도 몇 번 서고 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 중국이 모든 문제의 가장 중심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 중국이 왜 우리가 그것을 이길 수 있고 물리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성경적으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모든 이 세상의 문제는 사실은 영적 싸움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 영적의 비밀을 알고 영적 싸움의 그 원리를 알고 바른 기도를 할 때에 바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국은 아마 중국이라는 형용사가 신, 진, 신화, 진화, 차이나 이런 말 붙은 게 다 중국이에요. 그래서 신화 방송, 그 신, 진 이런 말이 있는데 이 말이 도대체 어디서 나왔을까? 이걸 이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중국에서 일단 중국이라는 그 나라를 최초로 통일하는 나라가 진나라입니다. 진나라. 진시황이라고 들어보셨죠? 그 진나라가 중국을 최초로 통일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든 그 교량형을 만들고 그 다음에 법, 어, 그 법제를 만들고 또 도로도 만들고 해서 그때 상당히 통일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 진시황이 바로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성경적으로 말하면은 적그리스도적인 인물입니다. 이 원리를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진시황은 그 효문이라는 왕이랑 왕이 있었는데, 그 앞에 이야기예요. 효문이라는 왕이랑 있었는데 그 효문왕의 세자를 자해라는 아들을 세자로 삼았어요. 그런데 그때에 장사치 여불위라는 사람이 그 왕을 잘 꼬드기 가지고 자초라는 아들로 바꿔치기 했어요, 세자를. 그래서 그때는 이제 진나라가 아주 힘이 별로 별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왕자를 이웃 나라에 그, 그때가 이제 그, 그 전국 칠, 칠웅시대라고 그래 말하는데 조나라에 그 볼모로 잡혀가 있었어요. 그 자초, 자해를 자초로 바꿔치기 해서 자초가 그 조나라에 그 볼모로 잡혀가 있었습니다. 볼모로 잡혀가 있을 때에 이 어, 여불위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예쁜 여자를 하나 골라요. 예쁜 한 여자를 골라가지고 그 여자에게 자기 씨를 넣어버려요. 임신시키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 임신해도 방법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여자를 자초에게 갖다 바치는 겁니다. 그래서 자초는 막 좋아가지고 막 그냥 헐리벌리 그 여자하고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그 자초가 나중에 어떻게 됐느냐 하면은 장양왕이라는 왕이 되는 겁니다. 그 장양왕이라는 왕이 됐는데 그 아들이 누가 되는 거예요? 그 아들이 이제 정이라는 아들이 태어나는데 그 아들은 누구 아들입니까? 아버지가 누구예요? 여불위. 장사치 여불위. 그러니까 장사치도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장사치가 오늘날 장사치 뭐 그거 다 비하하는 건 아니고 성경적으로 말하면은 가나안도 장사치라 그랬거든요. 그 장사치 아주 안 좋은 그런 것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여불위가 자기 씨를 넣어가지고 그 왕비를 줘서 태어난 아들이 정이라는 아들, 그게 나중에 진시황이 되는 겁니다. 그 태어난 게 좀 이상하죠? 자, 진시황이 되어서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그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가 잘못됐다는 걸 알았죠. 그래서 자기 아버지를 사실 죽여버리죠. 죽여버리는데 그것뿐 아니라 그 이제 그 자기를 낳았던 그, 그 엄마, 엄마도 이제 여불위가 아주 성적으로 타락하게 만들어버려요. 그 이게 성적으로 깨끗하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성적으로 모든 영적인 문제가 성적으로 부정한 데서부터 시작한다니까요. 자, 그래서 진시황이 그렇게 태어났어요. 그 진시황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는 진나라가 아주 막 폭발적으로 강한 나라가 되어서 중국을 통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국을 전체를 통일하고 이제 그 진시황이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그 학자들, 지금도 학자들 보면 이렇게 말 안 듣는 학자들이 많죠. 그래서 학자들 사백육십 명을 땅에다가 묻어버려요. 죽여버려요. 땅에 묻었어요. 그걸 이제 그 뭡니까? 저 <clears throat> 어, 사백육십 명을 묻고 불, 어, 서적을 불살라. 분소갱유라 그래요. 그걸 분소갱유. 그런 일을 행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왕이 되었어요. 그럼, 그러면은 이 진시황이 엄마가 어떻게 됐고 아버지가 어떻게 된 거 기억나죠? 그러면 성경으로 돌아왔어. 오늘 집에 가셔서 성경 창세기 십 장을 참고해서 읽으십시오. 창세기 십 장에 오늘 이야기가 상당한 부분이 나옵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우상이 누구, 저 우상 신인 뭐예요? 바알이죠, 바알. 바알 아버지가 누군지 아세요? 바알 아버지? 바알 잘 모르죠. <laughs> 이게 가르쳐야 되는 바알 아버지가 하나님이라 그래. 그놈들은 하나님이라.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정말 하나님 욕하는 거죠. 바알 엄마는 누굴까?
바알 엄마는 아세라. 이거는 성경 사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 사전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바알 엄마가 아세라, 바알 아버지가 엘 하나님으로 나와요. 그 사이에서 난 게 바알이에요. 그 바알이 아버지 엘을 몰아내고 아세라와 결혼한 것이 바로 바알 신화의 이야기입니다. 그냥 아버지 몰아내고 엄마를 차지한 거예요. 그 이야기가 사실은 모든 신화에 많이 나옵니다. 그리스 신화 보면은 제우스, 제우스 부인이 누군지 알아요? 헤라. 엄마가 누군지 알아요? 헤라. 아버지 누구예요? 우라노스, 크로노스, 뭐 이름이 이제 장소 따라 약간 다르게 나오는데 어쨌든 크로노스. 크로노스하고 헤라에서 사이 난 것이 제우스인데 그 제우스가 아버지를 몰아내고 자기 엄마를 차지해서 헤라를 차지해서 최고의 왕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알신화의 핵심입니다. 그 바알신화가 그리스 신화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성경 하나만 딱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이 절 한 절만 찾아보십시오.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이 절. 그 내용이 이런 거예요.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어떤 일을 했습니까? 옥상에다가 자리를 펴놓고 자기 아버지의 후처들을 데려다가 어떻게 했어요? 동침하는 퍼포먼스를 해놓은 겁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바알 신화를 흉내내는 거예요. 성경을 모르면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데요. 이걸 알면은 모든 역사 속에서의 아주 이상한 그런 것들이 눈에 띕니다. 진시황뿐만 아니라 로마에서 네로도 그렇고 알렉산더도 그렇고 부분 부분으로 보게 되면은 바알 신화의 그림자들이 어링거리고 있습니다. 이게 중국이에요. 분서경유로서 사백육십 명의 학자들을 태워버리고 모든 서적을 불살라버리고, 이게 이제 나, 나중에 모택동 때, 모택동 때 이제 그게 일어나잖아요. 문화대혁명이라 그래가지고 모든 문화들 파괴하고 그렇게 했거든요. 중국은요, 바로 그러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신은 성경으로 보면은 창세기 십 장에 나옵니다. 가나안의 아들 중에 하나예요. 가나안의 아들 중에 하나가 신이에요. 물론 이것이 그게 연결되느냐 안 되느냐는 몰라요. 그러나 하나하나 퍼즐을 맞춰보면은 기차게 맞아들는 거예요. 자, 중국의 마스코트가 뭡니까? 중국이 가장 좋아하는 동물 용이죠, 용. 한국의 마스코트는 뭔 줄 아세요? 한국의 마스코트는 봉황입니다. 봉황. 대통령 문양이 봉황이에요. 그러니까 용용, 봉황, 이게 사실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중국은 용. 중국의 꽃이 무슨 꽃인지 아세요?
양귀비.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꽃은 뭐예요? 무궁화가 무슨 뭐예요? 뭐, 의미가 뭐예요? 샤론의 꽃인데 뭐예요? 샤론은 뭐예요? 예수님 꽃입니다. 우리가 이걸 모르고 있다니까요. 한국 사람들이요. 무궁화는 샤론의 꽃이에요. 샤론의 꽃. 예수님 꽃이에요. 우리나라가 이런 성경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마스코트가 봉황, 꽃이 무궁화, 예수님 꽃이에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요. 중국은 용, 용은 누가 제일 싫어해요? 하나님이 가장 그 나중에 썰어버릴 거 아닙니까? 대적이잖아요. 거기다가 꽃은 무슨 꽃? 양귀비는 뭐예요? 마약이잖아요. 사람들 타락시키는 마약이잖아요. 중국은 하나부터 열까지가 모두 다 인간을 파멸시키고 거짓으로 미혹하는 그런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중국 하는 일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것을 한다면은 중국은 사실은 우리가 바로 알고 기도하면 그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우리 대한민국은 무궁화가 나라, 우리나라의 꽃인데 예수님 꽃이에요. 우리나라의 마스코트는 봉황이에요. 하늘의 봉황이에요. 이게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럼 누가 이길까요? 어, 당연히 우리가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고통을 당하지만은 중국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알고 중국인 개인 개인은 우리가 불쌍히 여기고 도와줘야 되지만은 중국이라는 나라는 하나님 앞에서 용납될 수가 없습니다. 아편전쟁, 태평천국난, 뭐 어와단 사건 이런 거 다 보면은 그 사람들은 뭐 자기 백성 수백만 수천만 죽는 게 예사예요. 그런 나라가 중국입니다. 그런 나라에서 우리가 괴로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국이 공안들, 경찰 속에, 법관 속에, 교수들 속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걸 알고 이제는 우리 대통령 돌아와서는 깨끗이 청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궁화를 세우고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복음통일 선교 한국을 이루는 우리 대한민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